왼, 왼쪽보다는 오른쪽이 머리가 많이 빠져가지고 속상해가지고.
이쪽, 이, 어, 정수리 부분이 모발이 굉장히 약해지셨어요.
예.
근데 머리카락은 언제부터 조금 이렇게 숱이?
이 년 전에 예.
이 년 전이요? 그럼 이 년 전에 숱이 많으셨어요?
여기 옆에만 살짝 원래 빠지고 위에 엄청 많았어요, 숱이.
음, 음, 음. 지금 제가 봤을 때 난, 난이도가 어, 사실 지금 한 올 한 올이 되게 조심스럽게 자르는, 그리고 핀컬로 들어간 거는 머리를 꽈줘서 두피가 좀 덜 보일 수 있게끔. 잘생기시죠?
예. 예.
음. 네, 안녕하세요. 헤어 디자이너 우호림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헤어가 어떻게 불편하신 점 있으셔서 오셨어요?
왼, 왼쪽보다는 오른쪽이 머리가 많이 빠져가지고 여기 스타일 정리가 안 돼가지고 많이 속상해가지고 어떻게 하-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여기 방문하게 됐습니다.
이쪽, 이, 어, 네, 네, 네. 네. 그럼 평소에는 그냥 이렇게 넘기고 다니신 거예요?
예, 예, 살짝 가려가지고 다닙니다.
음, 펌은 해보신 적 있으세요?
펌도 해봤는데 스타일이 안 나오던데요, 보니까.
네. 머리가 이 M자 부분이랑 정수리 부분이 모발이 굉장히 약해지셨어요.
네. 예. 예.
색깔 자체도 이 부분은 많이 까맣고 이 부분은 브라운 톤으로 가늘어져서 그렇거든요.
예.
지금 제가 봤을 때 난, 난이도가 어, 별 다섯 개 정도 되지 않을까요? 근데 사실 제 희망에서는 이 부분이 조금 머리카락이 길었으면 이렇게 얹어서 그런 게 가능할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제가 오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오늘 따로 이렇게 연락드리고 모신 거거든요.
예. 예. 예, 감사합니다.
지금 커트를 할 때 되게 조심스러운 게 자칫 잘못하면 가위밥도 날 수도 있고 되게 세심하게 조금 잘라드려야 돼요. 지금 이 부분 살짝만 자르는 거예요. 왜, 왜 자르냐면 옆모습이 이 부분이 조금 더 하얗지 않게끔 살짝 연결하기 위해서.
네. 예.
근데 머리카락은 언제부터 조금 이렇게 숱이 줄어드셨어요?
이 년 전에 한의원에 다녀왔는데요.
네. 한의원이요?
예, 거기서 다이어트 약을 먹고 나서 그때부터 샴푸를 할 때 머리가 많이 빠지던데요.
다이어트 약이 진짜 머리카락 빠지나?
밥을 아예 거의 안 먹으니까 빠지는 것 같은데.
식사를 안 하셨어요 그때?
그때 한의사님이 밥을 먹지 말라 그러던데.
그 한의사님 나쁜 분 아니에요? 그게 몇 년 전이라고요?
한 이 년 된 것 같은데.
이 년 전이요?
예.
그럼 이 년 전에 숱이 많으셨어요?
예. 음. 이렇게 많았는데.
음.
여기, 여기 옆에만 살짝 원래 빠지고 위에 엄청 많았어요, 숱이.
음, 음, 음. 오.
빠지면 또 날지 않았더니 또 안 나던데요.
잔머리들이 되게 많아요. 지금 모근들은 다 살아있어요.
아, 살아있는 거예요?
예, 지금 위쪽에는 다 있어요.
예.
신경 쓰시면 좋아지실 것 같기도 하거든요.
아, 예.
근데 유전적으로 뭐 그런 게 있으신가요?
아니요, 그건 아닌데.
유전도 없으셨어요?
예.
전 사실 유전적 탈모는 되게 많이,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.
예.
근데 다이어트 탈모는 처음 뵀어요.
예.
지금 보면 이 부분이 더 많이 빠지셨잖아요.
예. 예.
이 부분을 살짝 자를게요. 사실 지금 한 올 한 올이 되게 조심스럽게 자르는 거예요. 왜냐면 한 올 한 올이 되게 큰 게 바뀔 수 있으니까. 지금 앞머리 이 부분만, 이 부분 제가 일부러 아직 커트를 다 안 했거든요.
예. 예.
그러니까 느낌이 이런 식으로 만들 거거든요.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게.
예. 네. 아까보다 느낌이 틀린 것 같은데.
지금이요?
예, 숱이 많아 보이는데, 아무래도.
지금 이 부분 때문에 이 부분, 이 부분이 조금 이렇게 하고 이렇게 끌어와서 펌을 좀 잡을게요.
예, 숱이 많아 보이네. 예. 예.
이 부분이 오른쪽이 조금 많이 신경이 많이 쓰신다고 하셔서 지금 흐름은 이쪽으로 살짝 잡을 거고요. 이 부분이 따로 굉장히 길잖아요. 살짝 앞머리 앞단이 센티미터 정도 이 부분을 조금 짧게 잘랐고요. 이 부분을 살짝 덮었어요. 펌을 자연스럽게 좀 잡을 거고요. 그리고 정수리 같은 경우는 모발이 굉장히 가느세요. 좀 자연스럽게 좀 펌을 잡아 드릴게요. 모근이 다 살아있긴 살아있어요. 굉장히 살아있는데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잔머리들이 은근히 많은데요.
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 이 앞쪽 부분은 조금 힘이 있게끔 컬을 뿌리 안쪽으로 좀 넣어 드렸어요. 이게 펌이 끝에서 말면 끝이 제일 꼬슬꼬슬거리고, 그리고 끝에서부터 잡고 여기서 힘을 줘서 이렇게 들어가면 뿌리 부분이 힘이 조금 더 생길 수 있겠죠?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도 뿌리 부분에 힘을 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말면 조금 더 힘이 생기죠. 그리고 핀컬로 들어간 거는 머리를 꽈줘서 두피가 좀 덜 보일 수 있게끔 살짝의 자연스러운 곱슬 느낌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핀컬로 돌려서 살짝 말아드렸어요. 저도 지금 다른 때보다 더 조심스럽게 말고 있어요. 누가 또 저처럼 이렇게 뭐 하면서 계속 뽑을 수도 있잖아요. 당기, 당기면서.
그렇죠. 예, 맞습니다.
음. 근데 지금 뭐 당기시는 느낌 없으시죠?
예.
지금 펌도 굉장히 손에 힘을 빼고 지금 펌을 말아드리고 있어요.
예, 감사합니다.
그리고 뒷부분 같은 경우도 그냥 자연스럽게.
펌 하시고 지금 샴푸한 상태거든요. 이 부분 뿌리 부분은 조금 컬이 들어가는데 요 끝머리들은 제가 조금씩 뺀 부분들이 있어요. 요런 데는 연결을 좀 해 놓을게요. 지금 머리 말리실 때 이 부분이 너무 가라앉지 않게끔, 이 부분이 너무 쭉 뻗지 않게끔 이렇게 살짝 들어서 이렇게 살살 말려주시면 되세요.
예. 예. 예.
약간 앞쪽으로.
예.
그리고
아까보다는 약간 많이 동안이 된 것 같은데.
<laughs> 아까보다는요. 그리고 중요한 데 가실 때 흑채만 살짝 뿌려, 뿌려 볼게요.
네.
흑채 뿌려 보셨어요?
아니요.
흑채 안 뿌려 보셨어요?
예.
흑채를 만약에 뿌리실 거면 멀리서 많이 뿌리지 마시고,
네. 신기한데.
이런 거 보셨어요?
처음 봤어요.
이런 게 뭐냐면 여기서 그냥 섬유예요.
예.
그래서
우와. 신기한데요.
이게 땀이 난다고 해서 까만 물이 나오진 않아요.
예. 아, 그래요?
그러니까 만약에 아직 결혼 안 하셨다고 하시니까 조금 중요한 데 가실 때 과하지 않을 정도로 그냥 이렇게 살짝만 뿌려주시면 이 정도만 하셔도 나쁘진 않으세요.
네. 예. 예. 예.
잘생겨지셨죠?
예. 예.
네, 아니에요?
귀여워진 것 같은데.
아, 그래?
여기만 좀 들어가면 좀 괜찮을 것 같아.
오, 괜찮으실 것 같으세요.
<laughs> 깜짝 놀랐어요. 가다가 뭐 예쁜 여자라도 한번 만나고 싶죠.